SK하이닉스는 지금 상승 확률이 59%고 하락 확률이 41%입니다. 중저 저 신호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최저 가격은 아닙니다. 아직도 내려갈 상황이 좀 더 있을 수 있고 최고는 당연히 아니죠. 저점으로, 최저점으로 가고는 있죠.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SK하이닉스는 지금 더 빠질 수 있는 여력이 있단 말입니다. 그래서 팍팍팍 빠져내려가면 5일선 타고 팍팍 빠진다 이런 어떤 그림이 나오면 매수하면 안 되겠죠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22만원대가 나온다든지 뭐 그러면 제가 한번 다시 이야기를 해보겠는데 바닥이 그리 멀지는 않았어요. S멤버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바닥 수치를 잘 보고 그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다음 주에 핵심은 일단 25만원을 깨냐 안 깨냐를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. 25만원을 깨게 되면 조금 관망하는 자세를 취해야 된다. 좀 더 빠질 수 있죠, 밑으로. 그래서 25만원을 저지하면 그것도 이야기가 달라지겠죠. 예, 그래서 25만원 저지 여부를 다음 주에 잘 보시면서 그래 매매하시면 되고, 그렇지만 지금 고점이나 최고 영역이 아니고 저점 영역으로 들어서 좀 더 빠지면 최저 영역으로 가겠죠. 네, 그런 상황이니까 요거를 잘 염두에 두시면서 그래 매매 임하시면 될 겁니다. 예, 8월 그 바닥이 멀었는 건 아니다 이 말이다. 그렇지만 지금 뭡니까, 막 더 빠질 여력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팍팍 빠지면은 조심해야 된다, 이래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25만원 저지 여부를 잘 보시라. 예, 8월 9일 날 SK하이닉스에 대한 브리핑이었습니다. 구독자분들 참고에 끝.